사과 안 해도 돼. 샤먼도 미친년이라서. 이거랑 미친, 미친년이랑 미친놈이랑 둘이서 싸우는 거라서 괜찮아.
알아.
서로 상쇄되죠, 괜찮아.
둘 다 싫어. <laughs> 둘 다 너한테, 둘 다 너한테 당했어.
랑도어, 차도우, 니바.
아, 저 진짜 저거 무릎 뜯는 거 너무 싫어 저거.
아, 맞다. 샤먼 너프던데요. 무릎 뜯는 거. 들으셨을지 모르겠네.
아이 좋아라.
무릎 뜯는 거 데미지 오십에서, 데미지를 까는데 오십은 너무, 내가 봐도 너무 세. 오십에서 한 사십? 그쯤으로 깎을 듯.
아, 진짜 목숨에 뜯길 때가 얼마나 기분 나쁜데.
나가.
응. 어, 어 죄송해요. 어 죄송해요.
와야, 이, 이모 선대 때있네. 야, 똑같아.
아 죄송해요. <laughs> 죄송해요. 아,
끝났다. 시마이.
아, 아파요.
샤먼 상대로 출혈일 때 가브 걸리면 안 돼. 탈진이다. 저걸 패닝 쳤어야지. 어, 오케이, 오케이. 잘했어.
아, 안돼. 부슈. 와, 근데 되게 길다.
미친년이야, 저래.
<laughs>
안 되죠.
오. <laughs> 어우, 씨, 진짜 가, 같은 편으로 봐도 진짜 역겹다, 저거. 아, 진짜 원숭이 네 마리 중에서,
짱이 처음 봤어요. 이 새끼가, 이 새끼가 짱깨 네 명 중에서 일 티어예요.
어, 제, 제일 양심 없는 거.
하나, 하나는 천지. 그 두 명이 졸랐어요.
어, 제, 아, 아파요.
수레, 수레, 수레산 떼이테 몸 사려. 근데 좆됐네? 패닝, 패닝, 패닝. 아.
아, 패링 할 타, 그러니까 패링 할 시간이 없는 것 같아, 난. 오야.
많이 하면 돼. 별거 아니야.
아, 안 돼, 또 못 그랬다. 안 돼요, 하지 말아주세요. 안 돼요, 하지 말아주세요.
엄냠냠냠냠냠.
역시. 야! <laughs> 뭔, 서, 서열정리가 있지.
진짜 꼴보기 싫다 진짜. <laughs> 어, 꼴보기 싫다 진짜. 어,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가드 브레이크 걸고 밀치지 마, 배 없으면은.
오케이, 알겠어.
왜 이렇게 뜨거웠나?
아, 저, <laughs> 고인물게 당했다.
개 뜨거운데?
<laughs> 어, 어, 어. 잘못했어요. 한 번만 살려주세요.
오.
어? 아, 나 자꾸 더블, 나, 난 W 누르고 싶은데 손가락이 자꾸 S 누르고 있어.
뭐 좌뇌랑 우뇌랑 싸우냐?
<laughs> 그, 내 몸에 기생수 살고 있음. <laughs> 싸우고 있어.
와, 기생수네.
<laughs> 안 돼, 아파요, 아파요, 아파요.
어, 과연? 밀, 밀치지 말고 그냥 때렸어야지.
아니야.
그럼 심한데.
아, 제발, 제발. 아, 이것도, 나 이것도 원래 두 번, 두 번 때렸었는데. 예, 이따 이겼다.
개뽀록이다, 개뽀록이야.
<laughs> 예.